그리고 어, 우리 처소를 준비해놓고 기다리시는 거야. 그 어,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죽으면은 육이 이제 육은 한 번뿐이요. 그렇지만 육이 어, 육은 벌레밥이 되잖아요. 흙으로, 너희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그랬어요. 누구나 죽어요. 안 죽는 사람은 불로장생, 아무리 돈이 많은 거는 재벌 갑부 뭐 잘난 사람도 똑똑한 잘 나가던 사람도 스타다 대왕 스타다 떨어졌어요. 떨어졌 죽, 죽었다는 거지. 다행히 천수를 타고 죽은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고 젊은 나이에 가는 사람도 있고 아이 때 가는 사람도 있고. 이거를 그게 인지상정이요. 한번 우리가 난 것은 어, 왜냐하면 그게 원죄, 아담과 이브 최초 에덴 동산의 그때 원죄잖아요. 대죄인이요. 죽을 수밖에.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오셨나? 닥터가, 환자가 있으니까 닥터가 필요하다시. 우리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거예요. 어, 구름 타고 하늘 올라갔어. 근데 마지막 때 그분이 또 구름 타고 그대로 올라가면 그대로 오신다 그랬거든. 근데 내가 뭐 재림 예수님 뭐 좀 헛소리 아니요. 누가 봐도 누가 들어도. 근데도 거기 가서 그 누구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진리가 너희를, 내가 진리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Freedom. Freedom이야, same same. 그래서 공부를 하려면은 어, 제대로 해야 되는 거지. 음, 언제든지 선하고 언제든지 옳고 언제든지 선하고 언제든지 의롭고 언제든지 언제든지 어, 옳고 정확해야 되는 거예요. 어, 옳지 않아. 그리고 분별력이 없어요. 옳은지 안 옳은지, 이게 살 길인지 죽을 길인지. 아이 때는 몰라. 그래서 아이들은 막 가잖아. 막, 막 가는 거예요. 막, 막 벌레도 애기들은 애기들 보면 돈벌레 있잖아요. 그 콩벌레라고 해서 그거 하면 동그랗게 굴러가거든. 그런 것도 막 주워 먹어. 벌레도. 우리가 또 어른들은 어, 징그러워 벌레인 줄 알잖아. 아이 때는 그래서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은 뭘 해야 되겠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공부를. 음, 성령 지혜심의 말씀을 듣고 공부를 해야 돼요. 훈계와 교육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바이블이에요. 그걸 바이블을 최소한 통독, 음, 어려우면 창세기부터 어려워. 그럼 중간에 있는 거 좀 쉬운다 해서 잠언이나 뭐 시편이나, 시편은 시잖아. 시 그런 뭐 이런 시나 이런 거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그런 다윗이나 솔로몬 믿음의 사람 한 줄이에요. 그럼 보면은 지금은 온누리 온누리잖아. 성령 충만, 온누리 성령 충만 세상 끝이 온다 그랬어요. 그렇지만 아직도 그 이제 미전도 종족이 있다는 거죠. 거기도 수백 개 국에 수백 온누리교회 같은 경우는 전성도가 거의 다 outreach, outreach 그 뭐야 봉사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터키, 미얀마 안 가는 데가 없더라고. 필리핀, 우리나라 국내는 물론이고. 근데 가면 우리가 주기만 하고 와요. 얻는 것이 더 많은 거예요. 만남이야, 만남. 만나러 가는 거야. 필요를 채워주러 갔는데 우리가 더 필요해요. 우리는 이건 기쁨을 얻고 우리한테 꼭 필요한 게 뭔지 그건 기쁨이에요. 우리 안에 기쁨을 잃으면 우리가, 그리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거든. 그걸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오래 참음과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과 어, 충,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 이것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 다해 충성을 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다. 생명은 주님께 있는 거예요. Oh my God. 우리 안에.